이십일 세기 요즘과 같은 시기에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 매우 쉽지 않습니다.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고 사는 것, 또 내 신앙과 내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것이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음을 보게 되죠. 직장에서는 신앙을 지킨다는 것이, 신앙을 드러내는 것이 부담스럽고, 학교에서는 친구들과 대화가 안 되고, 심지어 가정에서조차 신앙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매 주일 예배를 드리러 간다 하면 주위에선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냐라고 이야기하고, 기도하러 간다라고 하면 뭘 그렇게 열심이냐라고 이야기를 듣게 되죠. 어떤 자리든 신앙 때문에 빠져야 하고, 어떤 말들은 믿음 때문에 삼켜야 하고, 때때로 우리가 손해를 감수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말이 때론 나의 삶을 돕는 것보다는 오히려 나의 삶을 힘들게 하고 불합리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경우가 종종 우리의 삶에 발견되곤 하죠. 우린 이러한 영적 딜레마에 빠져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믿음을 지키며 이 상황을 돌파해 나갈 것인가, 아니면 눈치껏 상황에 타협하며 나아갈 것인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현실의 벽이 너무나도 클 때 믿음보다는 우리가 계산과 타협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믿음을 지킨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삶의 자세이지만 우리의 삶 속에 저울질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믿음을 지키기 힘든 상황 속에, 하지만 분명히 기억되어야 할 것은 위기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빛은 더욱 빛을 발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믿음의 자세가 어떠한 것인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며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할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앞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느부갓네살이 금으로 큰 신상을 만들게 되죠. 그 신상의 높이는 육십 규빗, 그 너비는 여섯 규빗, 엄청난, 어, 어마어마한 신상을 짓게 되죠. 그리고 그 신상을 두라 평지에 두며 누구든 그 평지에서 누구나 볼 수 있도록 그 신상을 세워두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은 이어서 거대한 낙성식을 진행하게 되죠. 자신의 위엄과 권위가 얼마나 뛰어난지 민족의 모든 지도자들을 불러서 나의 대단함과 위대함을 뽐내기 시작합니다.
다양한 민족과 언어가 혼합된 그 사회 속에 여러 악기들을 모아 하나의 음악을 만들게 했고, 그 웅장하고 위험한 음악이 연주됨에 따라 신상에 절하라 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절하지 않게 되면 뜨거운 풀무불에 던지겠다 무시무시한 명령까지 내리게 되죠. 웅장한 음악 소리에 맞춰 일제히 절하는 모습, 두려움과 공포의 분위기가 모두에게 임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절하지 않는 이들이 등장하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들입니다. 이들은 다니엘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갈대아인의 언어와 또 학문을 배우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이 이 장에서 흉흉한 꿈을 꾸었을 때 다니엘은 그 꿈을 해석해 주게 되죠. 그로 말미암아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에게 큰 복을 내리게 됩니다. 온 지방을 다스리는 일을 맡았고 고위 관직에 오르는 복을 내리게 되죠. 다니엘은 자신에게만 부귀영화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의 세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함께 높은 관직에 오를 수 있도록 요청하게 됩니다. 이로 말미암아 다니엘의 세 친구 또한 바벨론에서 높은 고위의 관직에 오르게 되고, 고위 관직에 오르니 오늘 본문의 배경인 바로 낙성식에 동일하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왕의 명령에 의하여 절을 해야만 하는 상황, 모두가 일제히 음악에 맞추어 절을 할 때 이들은 절을 하지 않습니다. 아마 이를 달갑게 여기지 않았던 갈대아 사람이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들을 왕에게 참소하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고위 관직에 한순간에 올라갔으며 이들에 대한 불평불만을 가지고 있을 것이 마땅하죠. 이방 나라의 포로의 출신이 어찌 이 고위직을 맡게 되었는가? 이들에게 특혜가 있는 것은 아닌가? 왕은 이들을 측은히 여기며 따로 그들에게만 복을 내리는 것이 아닌가? 다양한 질투와 시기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표면적으로 모두 왕의 명령에 의해 절을 하고 있는데 심지어 왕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여기서 참소하다라는 말은 단순히 정보를 전하다라는 의미보다 질근질근 씹어먹다, 잡아먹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이들은 왕에게 단순한 내용을 고발하는 내용이 아니라 남을 헐뜯고 악의적으로 비방하고 제거하려는 의도였음을 우리는 보게 되죠. 이 소식을 들은 느부갓네살은 크게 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불러 다음과 같이 말하게 되는데요. 다니엘 삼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아멘. 느부갓네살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냐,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냐, 이 사실이 정말 사실이냐라고 묻게 되죠. 왕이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거듭 묻는 이 사실은 그만큼 왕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려는 의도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갈대아인의 참소를 통해 그들의 행동을 보고받았지만 지금 느부갓네살은 그의 두 눈과 두 귀로 그들을 사실을, 그 사실을 입증시키고 싶었던 것이죠. 더 나아가 자신들이 세웠던 고위 관료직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공개 처벌을 하기보다는 다시 한번 기회를 줘서 다시 한번 나의 뜻에 복종하길 원하는 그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그들에게 묻게 됩니다. 결국 여기서 느부갓네살의 교만한 모습, 자신의 말과 언행에 순복하려 하는 그러한 무시무시한 의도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이 한 말을 우리가 살펴보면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스스로 자신이 신이 되어서 나를 섬기도록 강요하고 압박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느부갓네살이 하루아침에 스스로 신이 되려는 정말 충격적이고 교만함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가, 우리는 큰 충격에 빠지곤 합니다. 이 장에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해 줄 때 너희가 믿는 신은 참 하나님이시다. 너희 하나님이 진정한 신이구나 라고 고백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인식했고, 물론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너희가 믿는 신이 진정한 하나님, 참신이다 라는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되었죠. 하지만 지금의 느부갓네살은 다릅니다. 금신상을 만들어 스스로 신이 되어 그 모든 백성을 자신의 발 앞에 굴복시키려 하고 있죠. 우리가 삼 장의 내용을 읽어가다 보면 정확한 시기가 등장하지 않는데 구약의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한 칠십 인역이라는 글을 살펴보면 삼 장 일 절에 열여덟째 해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즉 느부갓네살 왕이 열여덟째 되던 해, 그 시기를 연도로 따지면 비씨 오백팔십육 년임을 발견하게 되죠. 이 장 일 절에서 나타난 느부갓네살이 이 년째 되던 해와는 차원이 다른 십팔 년째 되던 해, 막강한 권력과 힘을 지닌 전성기의 시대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익히 아시는 연도이실 텐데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바로 남유다가 멸망한 시기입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하여 철저하게 무너진 시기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죠. 즉 지금 성경은 느부갓네살의 막강한 권력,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모두 삼켜버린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거룩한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지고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는가? 도대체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인가? 한 나라가 멸망당하고 무엇보다 이스라엘 중에 거하셨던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가? 막강한 힘의 권력인 이 느부갓네살에 넘어간 이 상황 속에서 많은 이들은 하나님이 죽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또한 느부갓네살 스스로 하나님은 아무런 신이 아니구나, 내가 곧 신이다 라는 자만심에 충분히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도 그럴 것이 그 당시 고대 근동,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곧 신들의 전쟁으로 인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자만심에, 교만심에 빠진 느부갓네살은 다음과 같이 명령하게 되는데요. 다니엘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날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아멘. 지금 느부갓네살은 너희를 건져낼 신이 누구냐라고 도발하고 있습니다. 정면으로 지금 하나님께 도전장을 내고 있는 것이죠. 자신이 지금 하나님을 이긴 막강한 힘을 가진 권력의 중심이라는 것을 스스로 입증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도전장을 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느부갓네살의 교만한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한번 비춰보길 소망합니다. 느부갓네살은 지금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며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보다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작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하나님보다 우위에 있으며 스스로 내 인생을 쥐고 펴는 내 인생의 주도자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 시간 우리의 삶의 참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모든 주권에 나의 삶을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지혜로운 우리 광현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살펴보면 마치 느부갓네살이 외치는 시대와, 시대와 같다라고 느껴집니다. 진리가 진리로 여겨지지 않는 시대, 진리가 없고 각자의 경험과 느낌이 진리를 결정하고 신앙의 절대성이 상대화가 되어지며 하나님의 주권이 무너져만 가는 이러한 세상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죠. 신앙을 지키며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 마치 뭔가 믿음대로 살아가면 내가 도태되어지고 세상에 처지게 되며 뭔가 손해보고 세상에 맞지 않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세상과 우리의 삶에 대해서 분명하고 바른 방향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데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우리의 싸움은 영의 싸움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단순한 싸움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영적 싸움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영적을, 영적인 싸움을 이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러한 영적 싸움을 어떻게 돌파하며 나아가야 할까요? 세상 권력의 상징인 느부갓네살 앞에 당당히 믿음으로 나아갔던 세 친구들의 모습 속에 우리는 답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지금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하나님이 능히 풀무불에서 건지시고 왕의 손에서도 건지시겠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세상의 권세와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능력을 지금 믿음을 다하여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내 앞에 닥쳐온다 한들 흔들리지 않는 이유, 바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도 나를 살게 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습니다. 매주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우리의 입술로 매, 매일 매일 고백하게 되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가 매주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수없이 고백하고 수없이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다하게 됩니다.
우리의 머리로 이해되지만 중요한 것은 정말 내 삶에 맞닥뜨리고 있는 그 현실 속에 하나님이 능히 내 삶을 건져내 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돌파해 나가는 것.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지식적 앎과 다른 또 다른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을 입술로 고백하는 것, 그리고 실제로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믿음대로 돌파해 나가는 것은 너무나 다른 문제라는 것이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풀무불에 던져질 위협과 죽음을 앞둔 그 위기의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바라보며 돌파했습니다. 진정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았던 것이죠. 나의 삶을 붙드시는 분은 하나님을 기억, 하나님임을 기억하며 절할 수밖에 없는 모든 것이 압도되고 나를 억압하는 그 분위기와 죽음의 도사리는 그 위기의 순간에서도 그의 믿음, 그들의 신앙을 꿋꿋이 지켜내게 됩니다. 오히려 그의 믿음이 빛을 발하게 되죠. 그리고 그 믿음은 이어지는 구절들을 통해 더욱더 확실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설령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아니할지라도 나는 왕을 섬기지 않겠다 강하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나를 풀무불에, 풀무불 가운데 능히 건져내 주실 분임을 믿는 그 믿음 또한 대단합니다. 하지만 내 뜻과 다르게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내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오히려 나의 믿음을 흔들리지 않고 그, 그들의 정체성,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은 더욱더 빛을 발하게 됩니다. 비록 내 뜻과 다를지언정 하나님을 향한 무조건적인 순종, 무조건적인 신뢰, 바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참 믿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의 자세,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세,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 수 있는 믿음의 자세, 이 믿음의 자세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통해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두 가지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는 느부갓네살의 관점에서 바라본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입니다. 이것은 왕의 명령대로 너희가 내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내 말에 순종하지 않고 절하지 않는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타서 죽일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는 세 친구들이 바라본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내 주지 않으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타서 죽는다라고 그러한 결과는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만, 절하지 않고 죽고 절하지 않으면 죽고 하나님이 구해주지도 않으면 죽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지만 그들의 믿음의 본질은 다릅니다. 똑같이 죽는 것이라면 많은 사람들, 대다수의 사람들은 쉬운 것을 선택합니다. 그냥 절하고 살기를 선택하게 되죠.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풀무불의 죽음에서도 살지는 몰라도 영원한 지옥불에, 지옥불을 우리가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명확하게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혈과 육을 상대하는 싸움이 아닌 영적 싸움을 하는 존재라는 사실이죠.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대적하는 믿음의 싸움을 지금 하고 있음을 우리는 깨어 있어 바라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세상의 기준에 따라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 편에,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모습으로 서 있는지 우리가 날마다 점검해 나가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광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 진정한 믿음의 자세를 엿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임을 우리가 고백하며, 혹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계획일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고 하나님 자체를 신뢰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삶의 자세인 것이죠. 상황과 환경에 얽매이고 타협하고 순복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의 자세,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주님의 뜻을 끝까지 신뢰하며 나아가는 자세, 그 진정한 믿음의 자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의 진정한 믿음을 소유하는 주의 백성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이 다 옳다 이야기할 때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당당한 믿음의 자세, 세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그 진정한 믿음의 자세를 우리 모두가 소유하길 소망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의 자세를 우리가 묵상하다 보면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풀무불에 던져질 고난과 위기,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의 자세는 훗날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보게 되는 고난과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그 순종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죠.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가능하시면 죽음의 잔을 내게서 걷어가 주옵소서. 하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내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주님은 그렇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죠. 신성을 가지신 완전한 하나님이 완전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완전한 인성을 가지셨기에 우리와 같이 피곤하고 슬퍼하고 또 많은 고통을 느끼셨죠. 그리고 이 땅에서 수많은 유혹과 고난을 몸소 받으시며 연약함 가운데 기꺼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신성을 가지셨기에 충분히 하나님에게 위대한 권능을 보이시며 그 고통을 충분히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기꺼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던지시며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진정한 고난과 순종, 하나님의 뜻에 살아가, 하나님의 뜻에 살아가셨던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죠. 그리고 그 순종의 자세를 보여주신 주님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요구하십니다. 진정한 순종의 자세, 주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의 자세를 요구하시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진정한 기쁨과 승리를 함께 경험하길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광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믿음을 지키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게 되고 마치 세상 속에 도태되어지는 것 같고 뭔가 내가 뒤처지는 것처럼 느껴지고 손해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그것은 가장 가치 있고 영광스러운 선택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혈과 육을 상대하는 그러한 시대가 아닌 영적 싸움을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믿음의 싸움, 이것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싸움이 아닌 영적인 싸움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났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그 진정한 믿음의 자세, 믿음으로 돌파했던 그 자세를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 믿음의 자세, 그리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주권대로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자세, 이 믿음의 자세를 통하여 우리는 세상을 넉넉히 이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힘차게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을 소유하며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주의 영광을 비춰나가는 우리 모든 광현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